거미 탱커가 나쁘지 않다.
일단 거 근데 좋긴 해.
거미 탱커?
음, 이동 속도 겁나 빨라서.
이속을 챙기는.
내 딱 극딜해야겠다. 거미 도박사 해야겠다.
안 되겠다.
와, 미쳤다.
우리 다 거미한다.
좋았어. 우리 힘 뺐어 우리는.
<laughs>
다 거미하고 뭐하지? 거미함 살짝 한다.
와.
<laughs> 딜 내가 다 한다.
제발 내가 딜 필 깎아놓을 테니까 너가 그걸로 막타를 계속 쳐.
오! 내 이게 타다다다다다다다.
일단 돈 좋아.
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. 해, 미- 다, 다 해, 이거.
돈부터 내놔. 돈을 불려야 된다. 후반 가서 그거 하면 뽕 오지겠는데? 야, 나 돈이 왜 일 원도 안 들어오냐?
<laughs> 이런 거 없다고?
돈 좀 주었어.
주고,
확실히 같이 있을 때 하니까는 암살자가 좋네.
어그로 끌어줄게.
좋아, 어그로 좋았다.
아, 내 돈. 아, 비 같은 내 돈.
아이 아이 이십이.
아, 내 돈. 아, 내 돈. 아이, 확률 극혐이네.
어, 힐 좋다, 힐 좋다.
일?
힐이, 힐이 없는데 우리 팀은?
아, 힐 없어?
<laughs> 우리 팀은 힐이 없는데?
<laughs>
너, 너, 너 폰 힐 뭐야, 폰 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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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없구나.
너 망상 힐 뭐야.
힐 있는 줄 알았네.
백판!
와, 미쳤다.
근데 얘들이 별로 없어서 효과가 없는데?
아예 거의.
어그로.
좋아, 육 연속까지 했어 지금.
오.
지금, 지금 웨이브 되기 전에 빨리 돈 많이 모아놔야 된다고. 잭, 잭팟 포함해서 지금 열한 번,
오케이. 어그로.
오.
열두 번, 아, 잭팟!
오, 잭팟이네?
와, 미쳤다, 미쳤다. 미쳤다, 미쳤다.
열다섯 번!
오.
열여섯 번! 열일곱 번! 안 돼! 야, 지금 쏘자!
써, 써, 써.
오, 나
좋아, 좋아.
빨리, 빨리 제발 광크래!
죽었는데, 나 죽었어, 나 죽었어, 나 죽었어.
안 돼! 언제 살아나, 언제 살아나.
기다려, 기다려.
광크래, 광크래!
오!
오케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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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아, 좋아. 이제 한 턴 더 버티고.
어그로, 어그로, 어그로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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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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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죽이고 됐다.
어. 아, 이제 또 얘들 많이 나올 때.
오, 겁나 재밌는데.
아, 도박사 이렇게 쓰는 거였네. <laughs>
암살자랑 같이 하는 거네.
그러네. 해마, 해마, 쓸 준비됐어?
오, 준비됐어, 준비됐어.
준비됐어?
와!
아, 아이고, 잠시만.
뭔데요? 괜찮아, 나에겐 코인 세 세트가 있다!
나, 나, 하, 하나만 죽여야 돼. 나 쿨척이야, 쿨척이야.
아!
가자, 어그로 끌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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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, 좀만, 좀만. 야, 어디서 쏘는 거야? 안 보여. 미치겠네.
어그로, 어그로, 어그로.
야, 머스키병 이거 어떻게 막냐고. <laughs> 못 막잖아.
음흠.
칭이가 재생을 후원해 줄 거야.
어, 이거 뭐임? 와, 가렌이다. 야, 검 너무 허접하게 도는 거 아니냐?
안 돼. 너무 귀찮은 거야, 만들기.
아니, 그렇게 대충 할 건가요? 누가 이거 이렇게 돌려.
아, 어쨌든 돌리잖아.
누가 보면 너 커맨드 못하는 사람으로 볼 거 아니야.
<laughs> 아, 못하는 사람 할래.
안 돼. 우리 아티오패스의 명, 아티오패스의 명성이 떨어질 거야.
멋지다. 아 잠시만. 아 왜 저 재생이 안 나오지? 열받게.
<laughs> 찡이가 운 안 좋아서.
재생 아 이번 저항 저항 드립이요.
칭이 저주 몇 개 모았어?
지금 열한 개.
열한 개? 뭐야. 니 못 모았네.
재생 오케이.
왜 못 맞다고 꼽주냐?
아 좋아요.
허참.
아 진짜 못됐다 사람이. 저주가 많으면 안 좋은 거야?
저주 근데 너무 많이 갖고 있으면 너 스킬 쓰자마자 죽어.
아 그래? 한 번 더 해볼까? 오 얘 겁나 많이 들었.
그래서 아마 스킬 쓸 거면 저 저항 버프? 그때 이제 딱 쓰면은 좋지.
아. 아 자꾸 신속이야 자꾸.
아, 우리 팀 뭐야?
<laughs>
아 자꾸 신속만 나. 어 그랬다.
나 여기 붕대까지 온 적이 없거든? 맨날 혼자 하니까.
어 저 아 나 한마코 당하네 내 거에.
너 스킬이 안 맞고 당하면 쓸모없는 거 아니야?
네가 너 주스를 빨리 막 버려. 막 버려서 터뜨린 다음 터트려.
아 그래? 어 잠시만.
저주가 너무 많아서 그래 너.
아예 다 버릴까 그러면?
다 버리면은 저주 딜이 안 나오지.
아 그래?
그래서 힐은 언제 해줌?
아 오케이, 오케이.
아,
아 아 또 저항이 아 진짜.
아 힐러 차이 진짜.
<laughs>
아 <laughs> 이거 좀 힘드네. 아 또 저항. 아.
와, 근데 나중에 되면은 검사 있어야겠다.
나 지금 거미 검사거든? 힐이 한 번 뵀는데 십육씩 박혀.
<laughs> 검사가 확실히 좋네.
근데 신물범이라서 <laughs> 가까이 가면 내가 터져.
<laughs>
재생.
미친 거 같아. 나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?
어떻게?
코어 안으로 비벼가면서 <laughs> 코어 탱킹 세운 다음에 <laughs> 들어가면 코인으로 힐해주고 나와서 때리고 이러고 있다고.
이, 저 저주들 넣고 있는 거 맞아? 왜 이렇게, 아, 진짜?
어 저도 넣 넣었어 방금. 어 얼마나 멋지게 넣었는데. 아 잠시만.
애들이 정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.
이야. 아 근데 저주 한번 넣으면 내 피가 그거야.
뭐.
그거 돼.
아, 완전 빈사 상태. 그건 맞긴 해. 완전 빈사 상태가 돼가지고.
나 혼자 사백 점인데 님들 하나 발전 안 하.
<laughs> 점수보다 더 높아.
뭐야, 점수보다 더 높은 건 무슨 경우야. 씨.
어 쉣. 오 씨.
야, 내 너무 사기인데? 아, 근데 확실히 근데 힐러가 없으면 못해 게임을 이거. 그냥 밸런스도 맞긴 해.
어,
아, 검사 뽕맛 지려요. <laughs> 야, 도박사보다 뽕맛이 지려. 근데 딜은 도박사가 더 세.
우와.
그건 맞긴 하지.
도박사가 딜은 센데 이제 걘 돈이 없으면 쓰레기라서. 천점 돌파. 내 하나 잡을 때마다 일 점씩 오르는 거야?
응,
나 천 마리 잡은 거야 지금?
그치?
미친 거 아니야? 게임이 미쳤어요.
내가 코 죽여버려야겠다.
그건 안 되지. 어?
죽여버릴 거야.
가서 빠르게 가서 다시 달려야겠다.
죽여버려.
안돼. 삼천 점.
와우.
사천 점.
이게 맞아요?
<laughs>
플레이 시간이 천구십이 초인데?
천구십 점이면은 몇 분이냐?
몰라?
해말 이거 맞아?